예, 문갑식의 진짜뉴스. 오늘 일요일 아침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금 시각은 오전 9시 8분. 예, 또 무간도 얘기를 하다 보니까 <clears throat> 영화 속의 무간도가 아니라 현실 속의 무간도가 생각이 납니다. 지금 김정은이가 길길이 뛰고 있는데요. 예, 딱 봐서는 올 초부터 대규모 숙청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김정은이가 제일 불만인 것은 전기입니다. 전기를 제대로 생산하지 못하니까 무슨 낮밤이고 뭐고 없죠. 전기 끊기면 그냥 다 자야 되죠. 그냥 촛불 하나 켜놓고 자든가. 그러면서 이게 마치 우리나라에서 뭘 달라는 것처럼 들려요. 그렇죠? 전기가 없다고 막 숙청하는데 분명히 말은 자기 밑에 있는 장관들을 향해서 하는데 이상하게 우리나라 보고 들으라는 소리로 들리죠. 여기 아직도 예, 그렇죠. 만일 북한에다가 태양광하고 풍력발전소를 설치해주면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되긴 어떻게 돼요. 그냥 다 뜯어갖고 고철로 팔아버리죠. 예. 양승호라는 북한의 내각 부총리가 노동신문에 이런 글을 기고했어요. 올해 전투 목표를 당 제8차 대회의 사상과 정신에 입각하여 발전 지향성 있게 세우지 못한 근본 원인은 우리 경제지도 일꾼들이 보신주의적 패배주의적 관점을 송두리째 뿌리 빼지 못하고 아직도 어려운 조건과 환경에 포로가 된 데 있다. 이건 뭐예요? 보신주의하고 패배주의 보인 사람은 다 죽여버려야겠다는 얘기죠. 아니면 요독 수용소로 보내든가. 그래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 부총리 입에서. 이런 사상 정신 상태로는 나라의 경제사업을 혁신적으로 개선해 나갈 수 없으며 당과 인민 앞에 지닌 무거운 책임을 언제라도 다할 수 없다는 교훈을 다시금 뼈저리게 느끼고 있었다. 전원회의 정신을 뼈에 새기고 나라의 경제발전을 위한 사업에서 맡은 책무를 다하기 위해 배가의 노력을 하겠다. 그러면서 양승호라는 경제부총리가 경제사령부 역할을 맡는 그 선봉이 되겠다 이런 뜻으로 지금 읽히는데, 여기서 한번 자세히 보면요, 어느 부분에 제일 좀 문제가 있는지가 나와요. 자, 김충걸이라는 금속공업상이라는 게 있어요. 금속공업상. 북한에요. 총비서동지 보고를 청취하면서 우리 부문의 사업을 자책 속에서 돌이켜봤다. 일꾼들이 생산 현장에 깊이 들어가 철강재 생산에서 제기되는 문제들을 실질적으로 풀어나가면서 기업체들이 경영활동이 활기있게 진행되도록 떠밀려주는 사업을 박력 있게 밀고 나가겠다. 이거 무슨 소리예요? 쇠 생산하려면 철광석이 필요하죠. 철광석. 예. 우리 같은 경우는 뭐 주로 호주에서 철광석을 들여오는데, 북한에는 그 철광석이 북한에는 철광석이 꽤 나와요. 그 무산 회령 이런 데 가면은 무연탄과 함께 철광석이 꽤 있어요. 근데 이런 소리를 왜 했는가? 첫째, 철광석의 확보를 제대로 못하고, 두 번째, 그걸 가지고 제련이나 제강을 하는데 기술이 후지기 때문에 건물 같은 데 잘못 쓰면 완전히 무너져 버린다. 이런 뜻이죠. 그리고 이거를 무기로 사용할 때 무기가 쉽게 열에 달아오르거나 아니면 강도가 약해서 끊어지거나 터지거나 이런다는 뜻이에요. 화학공업상이라는 지역도 있어요. 마종선이래요, 이름이. 그래서 우리는 소극적인 사고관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이런저러한 조건과 환경을 운운하면서 작전을 통이 크게 펼치지 못했다. 올해부터 전투 목표를 기어이 수행하기 위한 작전안을 과학적인 타산에 기초하여 구체적으로 세우며 그 실현을 위해 분투하겠다. 화학공업상은 뭐 하는 데입니까? 비료 만들고 에너지도 만들고 이랬는데 거의 모든 화합물이 다 나와야 되죠. 석유를 정제를 하면은, 예, 제가 뭐 석유 공장에서 한 2년 있어봐서 <laughs> 대충 아는데 비등점이라는 게 있죠. 그러니까 같은 원유를 수입해 와도 끓이는 온도수에 따라 이렇게 달라요. 나오는 것들이. 그걸 이제 딱딱딱딱 구분해내는 건데, 제일 먼저 나오는 게 뭐더라? 벙커씨유인가? 그리고 우리가 그 다음에 경유, 중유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순서로 나오는데, 예.
그러나 한번 제대로 만들어 놓으면 오래 쓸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지금 제대로 안 됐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화학공업하고 금속공업이 다 개판이라는 소리예요. 그러면서 또 이런 소리 했어요. 단위 특수화, 본위주의는 혁명의 적이다. 전면전쟁을 선포한다. 이거 전면전쟁 하니까 예, 1900 몇 년입니까? 87년인가요? 88년에 90년인가? 예. 노태우 대통령이 범죄와의 전쟁 선포한 것처럼 보이죠. 단위 특수화라는 것은 뭐냐 하면은 예, 일종의 분파주의를 했다는 얘기죠. 왜 패거리를 지어서 먹는 사람만 먹고 하는가. 본위주의는 자기들이 맡은 근본적인 목적이 북한 주민을 편안하게 살리고 해야 되는데 일반 국민들의 그 사정은 생각지도 안 하고 자기들이 일속만 챙기는데 했다. 그러면서 이거를 누구라고 했냐면 혁명의 원수 국가의 적이라 그랬어요. 예, 이제 몇 명 죽겠죠. 딱 보면. 이거 뭐 몇 명이 될지 몇십 명이 될지. 예. 그래서 이렇게 했습니다. 단위 특수화와 본위주의는 부문과 단체의 모자를 쓰고 자행되는 반당적, 반국가적, 반인민적 행위이며 당의 인민대중 제일주의 정치를 실현하고 주체적인 힘, 내적 동력을 다지는 데 있어서 제일 장애가 된다. 이게 딱 누구한테 걸려 씌운 수법입니까? 장성택이한테 걸려 씌운 올가미와 똑같죠. 그러면서 예, 그래서 달러를 들여오는 사람들이 중간에 김정은이 호주머니로 통장으로 가야 되는데 예, 돈이 막 중간에 새기 시작해. 어떤 놈이 빼가는 거죠. 그래서 지금 얘네들이 할 수 있는 거라고는 해커 부대를 계속 양성해갖고 예, 우리 남한의 은행 전체를 털겠다는 얘기를 벌써 며칠 전에 했죠. 조심하셔야 돼요. 남한의 예, 예금 많이 해놓으신 분들 조심하세요. 예. 우리 돈 다 빼나가겠다는 얘기예요. 해커들이. 그러면서 또 이랬어요. 내각에서 작성한 올해 인민경제 계획이 그전보다 별로 달라진 것이 없다. 농업 부문에는 국가적으로 영농자재를 원만히 보장하기 어려운 상태. 무슨 뜻이에요? 고난의 행군 때처럼 굶게 생겼다는 얘기죠. 흉작으로. 그게 뒷받침하는 얘기가 뒤에 나옵니다. 알곡 생산 목표를 주관적으로 높이 세운 관료주의 허풍.
얼마 얼마 한 200개를 내겠다고 했다가 실제로는 50도 못 내니까 김정은 생각에 저놈들은 자신도 없으면서 하루하루 연명하기 위해서 나한테 거짓 보고를 했구나. 그 다음에 건설 부문은 평양시 살림집 건설 계획을 당대회에서 결정한 목표보다 낮게 세웠다. 쉽게 해서 아파트 공급이 부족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국토건설부 장관 지냈던 분들은 만일에 평양에 가서 근무하게 되면 어떻게 됐어요? 전원 요덕수용소행이죠. 예. 아파트 몇 채 지으라는데 그걸 못 짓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 대안으로 우리나라에서 국토건설부 장관 했던 분들 몇 명만 딱 보내면, 예. 자, 이게 여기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당 중앙은 올해 평양시에서 1만 세대 살림집을 무조건 건설하기로 했다. 무조건 건설하기로 했다는 얘기는 뭐냐면 날림이 되든 뭐하든 일단 외적으로 세우겠다 이런 소리죠. 거기 이제 부서지면 붕괴되든가 하면 그것도 누가 책임지겠죠. 자, 제일 중요한 말이 나옵니다. 전력공업 부문. 예. 금속, 화학, 기계공업 부문의 주요 공장 기업소들은 전기로 다 돌아가죠. 근데 전국의 지방산업 공장들과 농업 부문에서는 전기를 조금이라도 보장해 줄 것을 애타게 요청하는데 탄광 광산들에서도 전기가 보장되지 않아 생산이 중지됐던 애로들이 등장했다. 이거 골 때리는 얘기죠. 어? 전기를 만들려면 예, 무연탄이나 석유를 들여다가 예, 예? 탄광이나 광산에서 석탄을 캐갖고 무슨 연탄재를 만들든지 뭘 하든지 해갖고 해야 되고, 우선 그게 제일 먼저 공급될 곳은 어디예요? 탄광이죠. 광산이나. 거기 뭐가 보여야 캘 거 아니에요. 근데 거기도 전기가 안 들어와. 안 들어와, 전기도. 앉아 그냥 시커먼 데서 랜턴 하나 쓰고 해. 그러니까 뭐 제대로 채우를 하겠습니까? 이게 랜턴 하나 가지고 하면은 전기가 뭐 좀 들어와줘야 환하게 해서 철광석이나 무연탄 캐내지. 어? 안 들어와서 이거 머리에 하나 끼고 하면 무슨 백두산 등산하는 거예요. 예. 거기부터 안 되니까 전체 공업도시들이 안 될 수밖에 없죠. 그 전기가 보장되지 않아서 인민들의 생활에도 불편을 주고 있다. 그러면서 올해 전력 생산 계획을 현재의 전력 생산 수준보다 낮게 세웠다고 비판했다. 죽었네 이제. 예.
이 이른바 공산주의자들의 경제, 계획경제라는 건 뭡니까? 예. 감사합니다. 예. 계획경제라는 것은 자기들이 목표를 딱 세워놓고 사람들이 거기에 맞춰서 일하는 것이죠. 그런데 계획경제를 세워놓고, 예, 열심히 하는 사람이 있고 좀 태만한 사람이 있어. 있죠, 당연히. 인간사회에도 있으니까. 그런데 자유주의와 민주주의 사회에서는 그 차이를 분명히 두죠. 예를 들어서 같은 시간을 일했는데 열심히 생산량이 더 많은 사람하고 띵까띵까 놀면서 일일이 만보나 외치는 사람하고 같은 돈을 주겠어요? 자본주의 사회에서? 안 그렇죠. 이게 수십 년 하게 되다면 두 근로자의 생활 수준이 확 달라지는 거죠. 생활 수준이 확 달라지는 거죠. 예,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이게 처음 등장한 게 소련의 레닌 때였어요. 그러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쫄딱 망해버렸죠. 모택동이가 일으켰던 중국의 대약진 운동도 똑같은 거예요. 계획경제를 세워서 뭐 해보자 해갖고 했는데 얼마나 경제에 둔감했냐면 무슨 외국과의 수출입을 늘리거나 지하 자원을 많이 캐내야 되는데 그런 거 하지 않고 집에서 쓴 노쇠, 숟가락, 젓가락 뺏어다가 녹여. 근데 숟가락, 젓가락 갖다 바쳤더니 숟가락, 젓가락이 없어. 자기가 바친 것을 녹여갖고 새로 만들면 그거 사야 돼. 바보죠? <laughs> 예. 바보들이죠. 이게 바보가 아니면 누가 바보겠어요. 대약진 운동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쫄딱 망했는데 무슨 대약진 운동을 해요. 김일성이도 김정일이도 예, 감사합니다. 예. 여러 가지 했죠. 뭐냐? 무슨 천리마 운동, 무슨 무슨 운동. 말이 천리를 계속 달리면 말이 살아나겠습니까? 여러분이 말이라면은 하루 이틀이나 견디지 말 보고 계속 천리길 가자 그러면 그 말이 어떻게 되겠어요? 도망치든지 쓰러져 죽겠죠. 아유, 더 이상 천리길 못 가. 이게 바로 가장 간편한 자본주의 경제와 계획경제 사이, 공산당식 경제의 차이점이 바로 이거예요. 우리도 지금 비스무리하게 나가고 있죠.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의 부를 늘릴 때는 벤처기업가 정신이 있어야 돼요. 실패에도 불구하고 또 도전해보고 도전해보고 이러다가 하면, 예. 산업 하나에 얼마나 많은 인력이 고용됩니까? 그게 이른바 고용정책의 기본이에요. 그런데 세금으로 디립다, 예. <laughs> 세금으로 디립다 알바생 딱 했다가 이제 세금 딱 떨어지니까 집에 가서 다시 놀아라. 장난하는 겁니까? 이게 돌고래 쇼하는 거예요? 돌고래 이렇게 며칠 굶겨놓고 나오면 생선 꽁치 하나 주면서 너 재롱 부리면 더 줄게. 그래서 실컷 우려먹고 돌아가 이제. 예. 돌고래도 알죠. 원숭이도 알고 그 정도 수법은. 저놈이 나를 약 올리는구나. 예. 참 기가 막힌 노릇이죠. 예. 옛날에 그런 원숭이 얘기 있잖아요. 원숭이가 한 마리 있는데 소세지를 이렇게 사람이 밖에서 보던 사람이 갖다 놓고 칼로 이렇게 자르니까 원숭이가 한참 생각하다가 이랬대요. 내롱 뭐냐, 엿먹어 임마. <laughs> 원숭이도 그 정도 재능이 있는 거죠. 저놈이 내가 원숭이라고 저렇게 말도 안 되는 짓을 시켜먹네. 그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원숭이도 IQ 60이면요, 매우 지능이 높은 겁니다. 따라 하겠어요? 따라 하잖아, 근데 지금. 또 연초부터 무슨 바람이 불지, 또 이 안타까운 전력난을 보면서 또 뭘 또 몰래 갖다 주려고 할지, 참 똑같은 일들이 반복돼서 참 주의를 좀 기울여야 되겠습니다. 예, 일요일 아침 문갑식의 진짜 뉴스. 구독과 좋아요 <laughs> 눌러주시고요. 예, 저는 또 낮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